구원이 뭐냐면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을 의미합니다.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쉽게 얘기해서 나 원래 죽었는데 나 이제 살아났다라는 겁니다. 죽음의 이유, 죄 때문이죠. 죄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내가 왕 되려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인이심을 부정하는 것, 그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 믿음의 의미는 이런 것이겠죠. 하나님께 주인의 자리를 돌려드리는 거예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왕이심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믿음인 것이고, 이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 구원을 받게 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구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 사망은 죄 때문에 발생된 것, 죄는 내가 주인 되려는 것, 죄의 해결은 하나님께 주인의 자리를 돌려드리는 것. 하나님께 주인의 자리를 돌려드리는 것은 구원을 얻게 되는 믿음, 믿음의 삶, 삶으로 증명되는 믿음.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내가 주인 되려는 마음은 죽고 십자가 위에 매달리신 그리스도처럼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는 삶, 십자가 뒤에 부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구원.